병원도 가보고 도수치료도 받아보고 유명하다는 곳은 다 찾아다녀 보셨죠? 그런데 왜 치료받을 때만 잠깐 괜찮고 자고 일어나면 다시 통증이 반복될까요? 이건 단순히 근육이나 뼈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지금 무의식 속에서 계속해서 잘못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긴장된 신경, 나도 모르게 틀어진 발가락 끝의 감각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십여 년 동안 수많은 사람의 체형을 바로잡아온 저만의 비결, 무의식 신경 관리의 실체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셔도 여러분의 병원 쇼핑은 오늘로 끝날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무의식 신경이 무엇인지, 왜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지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평소에 팔을 들어야지, 고개를 돌려야지 라고 생각하며 움직이는 건 우리 몸 전체 기능의 겨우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무의식 신경이 알아서 심장을 뛰게 하고 균형을 잡고 근육을 조절하죠. 문제는 이 구십오 퍼센트의 무의식 영역이 잘못된 기억을 갖기 시작할 때 생깁니다. 큰 수술을 받았거나 아주 오래전 발목을 삐었거나 혹시 나쁜 신발을 오래 신었을 때 우리 뇌는 그 통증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이것이 바로 무의식 신경의 왜곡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원리가 하나 나옵니다. 바로 브레이킹 신경의 원리인데요. 여러분, 미끄러운 얼음판 위를 걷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발바닥이 땅을 제대로 움켜쥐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온몸의 근육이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죠. 넘어지지 않으려고 내가 강제로 브레이크를 밟는 겁니다. 현대인의 만성 통증도 이와 똑같습니다. 우리 몸의 뿌리인 발가락 신경이 약해지면 지면을 지지하는 힘이 불안해집니다. 그러면 뇌는 이십사 시간 내내 얼음판 위를 걷고 있다 착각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마사지를 받고 도수치료를 받아도 근육이 다시 뭉치는 이유, 내가 브레이크를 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육의 문제가 아니라 뇌와 신경의 불안함이 진짜 범인인 것이죠. 그럼 왜 하임신체 밸런스는 발가락에 집중할까요? 우리 뇌 속에는 신체 부위별로 담당하는 신경 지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 지도에서 발가락이 차지하는 비중은 생각보다 엄청나게 큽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고객분은 이 발가락 신경이 꺼져 있습니다. 내 입장에서는 뿌리가 사라진 나무처럼 몸의 중심을 잡을 근거가 없어진 셈이죠.
발가락 끝 신경이 죽으면 종아리가 붓고 무릎이 꺾이고 골반이 틀어집니다. 고객님은 고관절이 아프다고 오시지만 저는 고객님의 뇌 속에 지워진 발가락 신경 지도를 다시 그려드립니다. 제가 고객님의 발가락 신경을 하나하나 깨우는 자극을 줄 때 뇌는 비로소 아, 이제 땅을 안전하게 밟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심하게 됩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십 년 동안 꽉 잡고 있던 브레이크, 즉 그 지긋지긋한 근육 통증을 놓아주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 센터를 찾아오셨던 한 고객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십여 년 동안이나 온몸의 근육통과 만성 피로에 시달리던 분이셨습니다. 병원에서도 원인을 몰라 심리적인 문제라는 말까지 들으며 절망 속에 살고 계셨죠. 그분께 제가 가장 먼저 해드린 건 통증 부위를 만지는 게 아니었습니다. 무의식 속에 잠들어 있던 발가락 신경을 깨우는 작업을 시작했죠. 처음엔 발가락이 움직이지도 않았지만 신경이 자극을 받고 뇌로 신호를 보내기 시작하자 거짓말처럼 굳어있던 온몸의 근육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얼굴에는 십여 년 만에 붉은 혈색이 돌았고 지팡이 없이도 수영과 춤을 즐길 수 있을 만큼 회복되셨습니다. 이건 기적이 아니라 꺼져 있던 신경 스위치를 다시 켠 당연한 결과입니다. 저는 지난 십여 년 동안 양산에서 수많은 분의 체형을 분석하며 확신했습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나 좀 도와달라는 무의식 구조 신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받아온 치료들이 실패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진짜 원인인 무의식 신경을 아무도 건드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임신체발란스 양산센터는 단순히 뼈를 맞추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가 잊어버린 건강한 몸의 기억을 다시 되찾아 드리는 곳입니다. 무의식신경이 살아나면 여러분의 삶 전체가 다시 균형을 잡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면서 여전히 통증 때문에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더 이상 병원 서핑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발가락 신경이 다시 깨어나는 순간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의 잃어버린 밸런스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양산 하임신체발란스 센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